혹시 어젯밤에도 주무시다가 소변 때문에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서너 번, 대여섯 번씩 깨어나셨습니까? 그렇게 잠을 설치고 나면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떻습니까? 머리는 천근만근 무겁고 온몸이 두들겨 맞은 듯 찌뿌둥하고 낮에는 꾸벅꾸벅 졸기 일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끔찍한 증상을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래, 노화현상이야 하시면서 참고 사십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제 사십 년 연구 인생을 걸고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야간뇨는 절대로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제가 지난 사십 년간 진료실과 연구실에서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발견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야간뇨는 우리 몸이 보내는 처절한 구조 신호입니다. 밤에 소변 때문에 한번 깰 때마다 당신의 깊은 수면은 산산조각이 나고 그럴 때마다 당신의 수명은 오 년씩 깎여나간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비몽사몽간에 어두운 화장실을 가다가 쿵 하고 넘어지기라도 해서 고관절이라도 부러지는 날엔 그 즉시 당신의 삶은 침대 위에 묶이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병원비가 백만 원, 이백만 원이 아닙니다. 수술비, 간병비, 입원비로 수천만 원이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것은 그저 시간 문제입니다. 그런데 왜 병원에 가면 이런 근본적인 원인을 속 시원히 말해주지 않고 그저 방광 근육을 억제하는 약이나 처방해주는 걸까요? 그 약을 먹으면 입이 바싹바싹 마르고 머리가 멍해지고 지독한 변비가 생기고 심지어 장기 복용 시 치매 위험까지 높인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말입니다. 거대 제약회사와 일부 의료계는 당신이 그 약을 평생 먹으면서 병원에 돈을 갖다 바치기를 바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제 양심을 걸고 그들이 쉬쉬하며 알려주지 않았던, 그러나 돈 한 푼 안 들이고 당신의 통장을 지키며 지긋지긋한 야간뇨의 사슬을 끊어낼 수 있는 기적의 식품에 대해 모든 것을 폭로하려 합니다. 그 해답은 아주 비싼 약이나 수술에 있지 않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바로 우리 집앞 마트에서 단돈 구백 원이면 살 수 있는 이 바나나에 그 모든 해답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미 여러 가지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약이 아닙니다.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끔찍한 부작용도 없으며 누구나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밤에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편안하게 주무시고 아침에 날아갈 듯 개운하게 일어나셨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야간뇨가 도대체 왜 생기는지 그 숨겨진 세 가지 과학적 원인과 이 바나나라는 평범한 과일이 어떻게 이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섭취 방법까지 제 사십 년 노하우를 남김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기적 같은 통잠을 주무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 건강한 수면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야간뇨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의학적으로 야간뇨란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소변을 보기 위해 한 번 이상 깨는 증상을 말합니다. 에게? 겨우 한 번? 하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한두 번 정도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세 번 이상 깨신다면 그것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당신의 수면의 질이 이미 심각하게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이며 우리 건강에 치명적인 문제들을 일으킵니다. 수면이 계속 중단되면 우리 뇌는 깊은 잠, 즉 서파 수면에 들지 못합니다. 이 깊은 잠은 우리 몸이 회복하고 뇌 속의 노폐물을 청소하며 면역체계를 재정비하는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째로 도둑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낮에는 집중력이 바닥나고 방금 들은 것도 깜빡깜빡 기억력이 나빠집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혈압을 미친 듯이 높이고 당뇨병 위험을 이 배 이상 증가시키며 면역력을 바닥으로 떨어뜨려 온갖 염증과 암에 취약한 몸으로 만듭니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에서 야간뇨로 인해 수면이 자주 중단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낙상으로 인한 골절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고 경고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병원비 수천만 원의 비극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 지긋지긋한 야간뇨가 생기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방광이 작아져서 나이 들어 괄약근이 약해져서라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방광의 용량이 아주 약간 줄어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밤에 사 번, 오 번씩 깨는 이 끔찍한 현상을 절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진짜 원인은 훨씬 더 복잡하고 과학적입니다. 제가 사십 년간의 연구 끝에 밝혀낸 핵심 원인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의 배신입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역할은 간단합니다. 바소프레신은 우리 뇌의 뇌하수체라는 곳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인데 밤에 소변 생성을 확 줄여주는 밤의 수문장 역할을 합니다. 정상적인 경우 밤이 되면 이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되어서 이제 잘 시간이다. 신장은 소변 만들지 말고 쉬어라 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 시간, 칠 시간 동안 화장실에 안 가고 편안하게 잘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수면 패턴이 불규칙해지면 이 바소프레신 호르몬 공장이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도 낮처럼 소변이 콸콸콸 계속 만들어집니다. 방광의 크기는 그대로인데 소변이 댐처럼 차오르니 당연히 자다가 깨서 화장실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간뇨의 가장 근본적이고 무서운 원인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전해질의 불균형입니다. 전해질이란 우리 몸속에 있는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성분을 말합니다. 이들은 우리 몸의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시소와 같습니다. 특히 나트륨 짠맛과 칼륨의 균형이 중요한데 우리 한국 사람들 식습관이 어떻습니까? 뜨끈한 국물, 짭짤한 찌개, 김치, 젓갈. 나트륨은 너무 많이 섭취하고 칼륨은 턱없이 부족하게 섭취합니다.
몸에 나트륨이 과다하면 우리 몸은 너무 짜다. 물을 끌어들여 희석해야 한다. 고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그래서 물을 자꾸 마시게 되고 몸은 수분을 잔뜩 머금게 됩니다. 혈액량이 늘어나고 신장은 이 과도한 수분과 염분을 배출하기 위해 밤낮 없이 소변을 만들어냅니다. 낮에는 활동하면서 이 수분이 어느 정도 땀으로도 배출되지만 밤에는 가만히 누워있기 때문에 이 모든 수분이 오직 소변으로만 나가게 됩니다. 당신이 저녁에 먹은 짠 찌개 한 그릇이 밤새도록 당신을 화장실로 불러내는 주범인 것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방광 근육의 과민 반응입니다. 방광은 소변을 저장하는 주머니인데 그 벽은 배뇨근이라는 아주 예민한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근육이 풍선처럼 부드럽게 이완되어야 소변을 넉넉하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긴장, 수면 부족, 그리고 특히 마그네슘 같은 핵심 미네랄이 부족해지면 이 방광 근육이 제대로 이완되지 못하고 마치 쥐가 난 것처럼 딱딱하게 경직되고 과민해집니다. 방광 근육이 이렇게 계속 긴장 상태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방광 용량은 오백 씨씨로 충분한데도 소변이 백 씨씨, 백오십 씨씨만 차도 꽉 찼다. 당장 비워라. 하고 뇌에 거짓 비상신호를 냅다 보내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수백만 명을 고통스럽게 하는 과민성 방광의 실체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변 생성 자체를 줄여주는 바소프레신 호르몬이 고장나고 짜게 먹는 식습관, 나트륨 과다, 칼륨 부족 때문에 소변량이 폭증하고 방광 근육이 마그네슘 부족 예민해져서 소변을 저장하지 못합니다. 이 세 가지 재앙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당신의 밤을 지옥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뿌리 깊은 문제를 동시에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병원에 가면 이 세 가지를 다 잡아줄까요? 천만에요. 그저 방광 근육만 강제로 마비시키는 항콜린제 약을 줄 뿐입니다. 그러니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거나 약을 끊으면 바로 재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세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사십 년간의 연구 끝에 찾아낸 기적의 식품 바나나입니다. 여러분, 바나나 하면 보통 운동선수들이 먹는 과일, 에너지 보충제, 변비에 좋은 과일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그런데 바나나에는 앞서 말씀드린 야간뇨의 세 가지 원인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세 가지 핵심 성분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바로 칼륨, 마그네슘, 그리고 트립토판입니다. 첫째, 칼륨의 왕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무려 사백 밀리그램 넘는 어마어마한 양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 칼륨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무슨 일을 할까요? 바로 야간뇨의 주범이었던 과도한 나트륨을 붙잡고 함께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나트륨과 칼륨은 시소관계라고 말씀드렸죠. 바나나가 몸속 나트륨을 싹 청소해주니 우리 몸은 더 이상 불필요한 수분을 머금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신장이 밤에 과도한 소변을 만들 이유가 사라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나나가 야간뇨를 잡는 첫 번째 메커니즘입니다. 둘째, 천연방광 이완제 마그네슘입니다. 바나나에는 약 삼십 밀리그램 정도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양으로는 많아 보이지 않아도 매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우리 몸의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는 아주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이 마그네슘이 밤새 쥐가 난 것처럼 경직되어 있던 당신의 방광 근육에 작용합니다. 과도하게 긴장된 근육을 스르르 풀어주어 방광이 다시 풍선처럼 부드럽게 늘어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러면 소변이 조금만 차도 비상신호를 보내던 과민한 반응이 줄어들고 방광은 훨씬 더 여유 있게 소변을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수많은 의학 연구에서 마그네슘 보충이 과민성 방광 증상을 획기적으로 개선한다는 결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셋째, 수면 호르몬의 열쇠 트립토판입니다. 이것은 아미노산의 일종인데 바나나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트립토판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세로토닌은 밤이 되면 바로 멜라토닌, 즉 수면 호르몬으로 전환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멜라토닌이 무슨 일을 하느냐? 놀랍게도 멜라토닌이 충분히 분비되면 수면의 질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아까 야간뇨의 첫 번째 원인이라고 말씀드렸던 바소프레신 호르몬 공장을 다시 돌리는 강력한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기적 아닙니까? 바나나의 트립토판이 수면의 질을 높여 깊은 잠을 자게 하면서 동시에 항이뇨 호르몬 바소프레신 분비를 촉진시켜 밤에 소변 생성 자체를 억제하는 완벽한 이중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바나나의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불필요한 소변 생성을 줄이고 마그네슘은 과민한 방광 근육을 이완시켜 빈뇨 신호를 완화하며 트립토판은 수면 호르몬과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를 동시에 도와 밤에 소변 생성 자체를 억제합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이 완벽한 오케스트라처럼 동시에 작용하니 야간뇨가 잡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소장님, 저 바나나 매일 먹는데도 야간뇨 그대로인데요? 이렇게 질문하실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바나나를 그냥 아무렇게나 당신이 먹던 습관대로 먹으면 절대로 효과가 없습니다. 오히려 야간뇨를 악화시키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 사십 년 비방에 담긴 바나나의 효과를 삼백 퍼센트 끌어올려 야간뇨를 뿌리 뽑는 기적의 섭취법을 공개합니다. 첫째, 최악의 섭취법입니다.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차가운 바나나를 드시지 마십시오. 우리 시니어분들은 속이 찬 경우가 많습니다. 냉장고에서 갓 꺼낸 차가운 바나나를 그냥 드시면 소화에 부담을 주고 배탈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차가운 기운은 우리 몸의 근육을 긴장시킵니다. 가뜩이나 예민해진 방광 근육을 더욱 수축시켜 오히려 야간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골든타이밍입니다. 바나나는 잠들기 이 시간에서 삼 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밤 십일 시에 주무신다면 저녁 팔 시에서 구 시 사이가 황금 시간입니다. 너무 늦게 잠들기 직전에 먹으면 소화가 덜 된 상태로 눕게 되어 위산이 역류하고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너무 일찍 먹으면 칼륨과 마그네슘, 멜라토닌의 효과가 정작 잠잘 시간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서 삼 시간 전 이 시간을 반드시 지키십시오. 셋째, 그리고 이것이 저 서금희의 비방 중에 비방입니다. 바나나를 따뜻하게 데워서 드십시오. 네? 바나나를 데워 먹으라고요? 네, 맞습니다. 바나나 껍질을 벗겨 전자레인지에 딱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돌리거나 기름 없는 프라이팬에 앞뒤로 살짝 구워서 드셔보십시오. 이렇게 바나나를 따뜻하게 데우면 차가운 성질은 사라지고 소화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몸 전체의 긴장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따뜻하게 데웠을 때 마그네슘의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높아져 방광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납니다. 넷째, 여기에 마법의 가루를 뿌려 드십시오. 바로 계피가루 시나몬입니다. 따뜻하게 데운 바나나 위에 이 계피가루를 반 티스푼 정도 솔솔 뿌려서 드시는 겁니다. 왜 하필 계피일까요? 계피는 수천 년간 약재로 쓰여온 몸속 깊은 냉기를 몰아내고 아랫배를 따뜻하게 데우는 가장 강력한 불씨입니다. 이 계피의 따뜻한 성질이 바나나의 칼륨, 마그네슘과 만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방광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당을 안정시켜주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바나나의 당분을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바나나의 향과 계피의 향긋한 향이 어우러져 맛도 훨씬 좋아지고 몸이 포근하게 이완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다섯째, 용량입니다. 하루에 딱 한 개면 충분합니다. 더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더 좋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반 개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방법이 아무리 좋아도 이분들만큼은 절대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입니다. 콩팥 기능이 저하된 경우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이 몸 밖으로 잘 배출되지 않고 혈액 속에 쌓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는데 심장 박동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아주 위험합니다. 따라서 만성 신부전증이 있거나 신장 질환으로 병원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바나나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고혈압 약이나 심장약 중에 칼륨 보존성 이뇨제라는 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약은 칼륨을 몸에 남게 하는 약인데 칼륨이 많은 바나나까지 먹으면 칼륨이 과다해질 수 있습니다. 본인이 드시는 약을 꼭 확인해 보시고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제 진료실에서 겪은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남성 환자분이셨는데 평생을 교직에 몸담으셨던 아주 점잖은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야간뇨 때문에 삶의 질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밤에 네 번, 다섯 번씩 소변 때문에 깨니 낮에는 피곤하고 집중도 안 되고 심지어 운전하다가 졸음이 와서 큰 사고가 날 뻔한 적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 검사를 해봤지만 특별한 질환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전형적인 노인성 야간뇨 증상이었습니다. 저는 이분께 병원 약을 처방하기 전에 먼저 오늘 말씀드린 이 따뜻한 계피 바나나 요법을 저녁 골든타임에 실천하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소장님, 이게 정말 효과가 있겠습니까? 하며 반신반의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는 정확히 일주일 뒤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네다섯 번에서 두 번으로 줄었고 한 달이 꾸준히 지나자 일주일에 며칠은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통잠을 주무셨다고 합니다. 두 달 뒤 환한 얼굴로 저를 찾아오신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소장님, 내가 칠 시간을 꼬박 잔 게 이십 년 만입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렇게 몸이 개운한 건 정말 오랜만입니다. 낮에도 활력이 넘칩니다. 단지 바나나 하나 먹는 방법을 바꿨을 뿐인데 그분의 삶의 질이, 그분의 존엄성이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의 효과는 야간뇨 개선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치 못한 추가 효과를 경험하십니다. 바로 코골이의 개선입니다. 코골이가 야간뇨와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아주 밀접합니다. 코골이는 기도 주변 근육이 이완되거나 부종으로 좁아져서 생깁니다. 그런데 바나나의 마그네슘이 기도 주변 근육의 긴장도를 적절히 개선해 줍니다. 또한 칼륨이 몸에 불필요한 부종을 줄여주니 기도가 좀 더 열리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실천하고 배우자가 코를 덜 곤다, 숨 쉬는 게 편해 보인다는 이야기를 듣는다고 하십니다. 또 다른 효과는 다리 경련, 즉 쥐가 나는 증상의 감소입니다. 밤에 자다가 종아리에 쥐가 나서 깨는 고통 겪어보신 분들 많으시죠? 이것도 대부분 마그네슘이나 칼륨 부족 때문입니다. 바나나를 꾸준히 드시면 이 지긋지긋한 야간 경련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소변 때문에 깨는 것도 줄고 다리 쥐 때문에 깨는 것도 줄어드니 그야말로 완벽한 숙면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방법이 하룻밤 만에 모든 것을 바꾸는 마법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바로잡고 호르몬 분비를 정상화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통 빠르면 일주일, 늦어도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처음 며칠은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시라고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물론 이 따뜻한 바나나 요법과 함께 다른 생활 습관들도 함께 실천하시면 효과가 십 배는 더 좋습니다. 첫째, 저녁 육 시 이후에는 물이나 국물 섭취를 확 줄이세요. 둘째, 저녁에는 커피, 녹차, 술을 절대 피하세요. 셋째, 하루 삼십 분 햇볕을 쬐며 가볍게 걸으세요. 넷째, 잠들기 직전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본 뒤 삼십 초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쥐어짜듯 이중 배뇨를 해서 방광을 완전히 비우세요. 다섯째, 침실을 서늘하고 천팔백이십 도 아주 깜깜하게 만드세요. 멜라토닌은 빛이 없어야 나옵니다.
여섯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잠들기 전 심호흡이나 명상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이 모든 방법을 한 달 이상 꾸준히 실천했는데도 야간뇨가 전혀 나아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생활 습관 문제가 아니라 전립선 비대증, 방광염, 당뇨병, 심부전 혹은 수면 무호흡증 같은 다른 심각한 질환이 숨어 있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근본 질환을 치료해야 야간뇨도 좋아집니다. 하지만 특별한 질환이 없는 구십 퍼센트의 야간뇨 환자분들에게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따뜻한 계피 바나나 요법이 그 어떤 비싼 약보다도 효과적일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해 보십시오. 저녁 팔 시 바나나 한 개를 따뜻하게 데워 계피가루를 뿌려 드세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천천히 드시면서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분명 일주일 뒤, 한 달 뒤 당신의 밤은 놀랍도록 평온해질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야간뇨의 바나나가 좋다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밤마다 소변 때문에 고통받고 수치스러워하며 내가 이러다 죽는 건 아닐까 홀로 절망하고 있을 누군가를 향한 생명의 처방전입니다. 분명 당신 주변에는 사랑하는 부모님, 형제 혹은 배우자가 이 지긋지긋한 야간뇨로 말 못할 고통을 겪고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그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정보를 나누는 것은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 당신의 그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사람들의 밤을 평안하게 만들 것입니다.